이제 수업 시작이면 8시 50분에 그 회원님들이 수영장 밖에 딱 서 계세요. 준비 운동 하려고.
아.
그럼 이제 강사가 딱 강사실 문을 딱 열고 나가서 그 중앙에 딱 서가지고 이제 준비 운동을 딱 합니다.
응.
한 10분 정도를 쫙 멋있게 해요. 모든 이제 몇십 명의 회원들이 딱 보고 있죠.
음.
그럼 이제 딱 강사는 딱 끝나면 자연스럽게 레인 앞으로 딱 와요. 가장 먼저 강사가 들어가줘야 되니까 사각 빤스만 하나 입고 또 옆에 보니까 뭐 이렇게 회원들이 막 존경의 눈빛으로 보고
네.
그럼 선생님인데.
여기서 이제 책임감을 느끼죠.
손은 좀 조심해줘. 존경.
아니 뭘
아니, 지금 방금.
아니 이거
지금 그랬다고. 돌려보면 알아. 아, 진짜로.
진아 씨 뭐가 그렇게 웃긴 거예요?
뭐야, 뭐 이해한 거 같은데?
원래 윗사람 표현할 때 이렇게 하는 게 예.
아, 아니, 수영모를. 수영모자를.
아, 그러니까
수영모. 예.
수영모자를.
여기서 이게 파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거지.
수영을.
그러니까 존경의 눈빛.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아.
수박 같은 거야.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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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하면은 수박으로 들리는 사람이 있고 박수로 들리는 사람이 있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이걸 했는데 이걸 먼저 하면은 이제
그죠, 맞아. 맞아.
물을 팡.
존경의 눈빛, 존경의 눈빛.
그래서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회원들이 다 보고 있는 와중에 제가 딱 멋있게 다이빙을 하려고 사각 팬티를 딱 입고 멋있게 딱 시선을 느끼면서 다이빙을 샥 했는데 팍 타고 들어가는데 밑에가 확 시원한 거예요.
아무튼.
어떡해.
그럼 그 회원들이 더 존경의 눈빛으로 <laughs> 프로페셔널 하니까.
아니 그러고 레슨이 늘었어요.
아.
예, 그러고 예.
아, 미쳤나봐. 미쳤냐고.
그러니까 전날 자기 전에 이제 고무줄을 이렇게 딱 하고 하는 거야? <laughs>
그런 뭐 혹시라도 오해하실까봐 뭐 요게 좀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 그럼.
예.